도쿄 어울 기록. 회사 직원 식당엔 달마다 테마가 있는데 이번 달은 건강식단인 것 같다. 내가 좋아하던 닭다리살 대신에 닭가슴살 요리가 나왔다. 뭐야, 내 닭다리살 돌려줘요. 아빠가 한국에서 만났을 때 살이 너무 빠져 있었다고 돈 없어서 굶고 다니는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하면서 용돈을 보내줬다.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미안하고 고마웠다. 잘 챙겨 먹으라고 용돈을 받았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밥보다 잠을 선택했다. 한국에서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정신없고 신나게 보낸 만큼 혼자 있는 집이 조용했다. 조용한 집에 누워있으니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아졌다. 친구들은 다들 멋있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난 다니던 회사도 때려치우고 갑자기 워홀하겠다고 일본에 와서 돈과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. 일본에 온 게 내 미래를 위해서 잘한 선택일까? 한국에서 그냥 즐겁게 보내는 게 더 행복했을까? 나는 뭘 위해서 워홀해 왔던 거지? 한국에 있는 가족들과 친구들 생각을 계속하니까 혼자 있다는 실감이 들어서 너무 외로워졌다. 향수병이 온 것 같다. 오늘의 기록 끝!